행복이라고 하는 게 밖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마음에 있는 거다. 맞아요. 마음에 있는데 그 마음에 있는 행복으로 만족하실 수가 있나요? 솔직히 잘 그러지 못한다고 말씀들을 하세요. 그래도 돈도 벌어야 되고 뭐도 벌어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안녕하세요. 참다운 나를 되찾아드리는 리셋 코치 김필수입니다. 요즘 온라인이나 여러 사이트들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또 어떻게 하면 이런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 요즘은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결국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건 이 인생을 살아간다고 할 때 어떻게 하면 잘 사는가의 문제인데, 잘 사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잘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 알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잘 산다를 우리가 웰빙이라고 그러잖아요. 웰빙이라고 할 때는 건강한 음식들, 그 다음에 적당량의 운동, 그리고 사람들과도 원만하게 좋은 관계를 가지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지게 되는 거, 이런 걸 보통 웰빙이라고 하죠. 근데 그 웰빙을 누리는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laughs> 제가 볼 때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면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시간적으로 자유롭고 내가 건강하고 그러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사실 중요한 건 우리가 그걸 잘 잊어버려요. 내가 이 대학에만 들어가면 내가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대학에 그렇게 시험 봐서 하려고 노력하는데 계속 떨어져요. 몇 번을 떨어지니까 절망이 되고 자기 수준 이하라고 생각되는 대학에 다니게 됐을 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도 보게 된단 말이죠. 자, 그럼 뭐가 진짜 잘 사는 방법일까요? 첫째, 핵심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행복한 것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복이 어디 있죠? 이렇게 질문하면 요즘은 답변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행복이라고 하는 게 밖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마음에 있는 거다. 맞아요. 마음에 있는데 그 마음에 있는 행복으로 만족하실 수가 있나요? 솔직히 잘 그러지 못한다고 말씀들을 하세요. 그래도 돈도 벌어야 되고 뭐도 벌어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제일 먼저 내 마음에 있는 행복, 나에게 원래 있는 행복에 집중하는 것. 일상적으로 놓고 본다면 행복해지는 것, 행복한 것에 우리의 관심을 집중해서 기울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직장에서 승진을 바라는 분이 있다. 막 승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동료들에게 인정도 받고 평가도 좋게 받고 내가 시험을 잘 봐가지고서 승진할 수 있을까? 승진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힘들겠죠. 그리고 잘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평소에 그냥 내가 하는 일을 즐겁게 하고 업무를 성의껏 하고 그 다음에 동료들을 돌볼 때 어려운 거 있으면 도와주고 동료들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했으면 그분은 자연히 승진이 되겠죠. 어떤 학생이 공부를 한다 그럴 때에도 점수 잘 받아야 돼 막 이래가지고서 성적이 잘 나올까요? 그게 아니라 공부하는 게 재밌어요. 그 다음에 수학 문제 푸는 것도 이렇게 답이 딱딱 나오네. 그러면 재밌게 재밌게 공부를 해요. 그래서 계속 연습을 해서 내가 시험을 어떤 문제가 나와도 잘 풀 수 있을 만큼 자신감 있게 했어요. 그러면은 그분은 잘 하겠죠. CEO분들 제가 코칭을 하면서 많이 느끼는데 제일 불안해하는 게 뭐예요? 당장 매출이 나올까? 이만큼의 성과가 나올까? 새롭게 시작한 일이 있는데 이게 잘 될까? 여러 가지로 마음이 쓰인단 말이에요. 그걸 잘 되려고 잘 되려고 하니까 힘들어요. 근데 어때요? 우리와 거래하고 있는 고객들, 찾아오시는 손님들에게 성의껏 대하고 내가 최선의 가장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우리 또 직원들하고 소통도 잘하고 정말 서로 돕는 그런 분위기가 되면 그럼 당연히 회사가 잘 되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겉으로 드러난 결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내가 얻고자 하는 저것이 안 되면 어떡하지 하고 조바심 내고 하면서 그걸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행복하고 즐거운 느낌, 그걸 꺼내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하든 또 일을 하든 사업을 뭐 어떤 걸 하든 간에 그걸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한 느낌으로 그걸 하게 될 때 그 일들이 잘 되더라는 거죠. 저희가 요즘 어머니하고 자녀 간의 관계가 불편해서 고민이 되는 경우들을 많이 봐요. 그리고 코칭을 하면서 정말 기적이라고 할 만큼 놀랍게 엄마와 자녀의 관계가 바뀌고, 특히 요즘 은둔 청년이라 그러죠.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 끊어버리고 방 안에 혼자 지내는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심지어는 자해나 아주 극단적인 선택까지 시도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도 자기 내면에 있는 그 즐거움을 발견하게 되면 완전히 바뀝니다. 자기가 하고 싶던 일들을 찾아서 결국 그 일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건강하고 부유하고 그리고 사람들과 원만하게 뭘 잘 지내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이제 바람일 텐데, 그것의 출발이 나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거. 그 마음이 어떤 거냐. 그 겉으로 보이는 들쑥날쑥한 감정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진짜 행복한 느낌, 그게 진짜 난데, 그걸 꺼내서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일, 나에게 주어진 일에 성심성의껏 즐거운 마음으로 몰입할 때 결과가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잘 산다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내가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이런 걸 추구할 수 있어요. 있으면 다 좋아요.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것들도 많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하는 거죠. 근데 그것을 추구해 가지고는 그걸 얻기가 참 어렵기도 하거니와 그 얻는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우리는 과정과 결과가 모두 다 만족스러워야 되는데 우리는 결과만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죠. 제가 지금도 기억나요. 건강한 육체에 건전한 정신이 깃든다 그러는데 사실은 거꾸로예요. 건전한 정신에 건강한 육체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밝고 즐거우면 신체적으로도 건강하게 돼 있어요. 내가 공부하는 게 재미있고 즐겁게 되면 성적은 저절로 나오게 돼 있어요. 내가 회사 일이 재미있고 회사가 고맙고 그 다음에 동료들이 반가우면 좋은 인간관계로 승진은 자연스럽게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내가 학자라 그러면은 내가 연구하는 게 재미있고 그러면 무슨 명예를 추구하지 않아도 아, 대단하십니다 그러면서 무슨 학위도 주고 상도 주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되는 거는 그 행복한 것, 행복한 마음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것을 꾸준히 집중하다 보면은 그냥 일상이 즐거워지거든요. 내 마음에 있는 즐거움을 펼쳐서 사소한 것 하나에도 감사하고, 야, 이런 게 있으니까 참 고맙구나. 아, 이거 참 재밌네. 이거 참 즐겁네. 하는 그 느낌. 그 즐거움과 감사함의 느낌이 사실은 내가 생활하는 모든 걸 바꿔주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산다고 할 때 건강도 좋고 부도 좋고 명예도 좋고 다 좋아요. 그렇지만 그것이 나의 깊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나의 깊은 마음에 있는 행복감, 진짜 행복한 것에 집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할 때 모든 게 자연스럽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때로는 짜증나고 힘들고 이런 것도 있어요. 어떨 때는 불안하고 걱정되는 마음도 있을 수가 있죠. 하지만 내가 할 일을 보면 너무 명확해요. 공부하는 학생은 공부하면 되고 직장인들은 직장에서 일하면 되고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즐겁게 하고 그 다음에 나에게 원래 내가 쌩쌩한 생명이지 내가 즐거움이고 감사함이고 참 모든 건 고맙지 라는 이런 마음으로 거듭거듭 내 마음을 밝게 밝게 느끼는 그런 연습을 하신다면 일상적인 생활이 즐거울 뿐만 아니라 내가 바라는 것들도 다 이루는 진짜 웰빙, 정말 행복한 삶을 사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